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한성기업입니다. 자, 흐름으로 때 길게 정말 횡보하는 장세 속에서 저점을 찍었는데요. 그러고 나서 바로 크게 장대 양봉 나온 이후로 또 갭을 띄워주면서 올라갔습니다. 자, 오늘도 최고점을 찍고 난 이후 좀 흘러내렸지만 전일 대비 십 점 오이 퍼센트 일단은 상승 마감을 했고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이죠. 특히 오늘 수급을 좀 보니까요. 자, 여기에 특히 개인과 함께 또 이제 기관, 또 투신, 사모펀드도 다 사고 있고 거래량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월 이십사일부터 현재까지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져줬다. 그 얘기 뭐다 여러분? 내일도 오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특히 한성기업이 전 거래일 대비 자, 십 점 오이 퍼센트 올라서 거의 육백칠십 원 정도 오른 거죠. 칠천사십 원으로 끝냈는데 자, 시간의 속도까지도 올렸다 라는 거 여러분, 분명히 내일도 시초가부터 상승으로 시작합니다. 특히나 한성기업은 장중에 칠천칠백사십 원까지 오르기도 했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쵸? 자, 어제에 이어서도 오십이 주 자, 신고가를 기록했는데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중국이 일본 지금 수산물 자, 수입을 좀 중단을 한다라는 중지 소식 때문에 이 국내 지금 수산물 기업들의 주가가 일제히 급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한국 기업들이 이 반사, 이 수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퍼진 영향이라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이거 최소 얼마짜리 호재로 보시나요? 여러분 한한령 해봐서 아시잖아요. 한성기업은 지금 한일령입니다. 거의 상법 개정과 더불어서 수혜 입을 수 있고 품절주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고가 가는 게 전혀 이상하지가 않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대부분의 식품주들이 상승세를 보였고 이 수산물주 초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특히 중국이 일본 수산물 수입 중지 반사 수혜를 톡톡히 한성기업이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한성기업은 주로 어육 연제품이나 한성 게맛살, 크래미, 이게조아와 냉동식품, 또 프리미어 해물경단, 육가공, 캠프렌즈, 고미트 등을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데 또한 국내 수산 강호 업체 최초로 엠에스씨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공장 즉 해썹 인증을 받아서 온 오프라인 변화와 또 글로벌 지금 시장 확대에 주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상한가 이유는 말씀드리지만, 자, 중국이 일본 정부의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예수를 중단하겠다라고 통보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 국내 기업 반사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지금 매수가 지금 이렇게 수급이 유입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지금 당장에 뭐 오르내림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오늘 기점으로 해서도 내일도 크게 상승 흐름을 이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특히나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현 시점부터 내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관건이거든요. 특히 나는 고점에 몰려있다거나 홀딩 중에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에게 앞으로의 매수가라든지 또 이 매도가 짚어드릴 테니까 짚어드린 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좀 빠르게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상승 못지않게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한성기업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호로요. 그냥 문자로 한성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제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내가 가는 것인지 또 피드백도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자, 무엇보다 좀 세력들이 바빠지겠죠. 움직입니다. 그러 거기에 맞는 또 대응 방법, 또 소통을 통한 추가적인 내용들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한성기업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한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한성기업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라는 거죠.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이 자, 일본의 지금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중지한다고 통보했다는 보도 때문에 그래요. 자, 특히나 지금 양국이요, 대만 유사시 전쟁 등 긴급 사태에 대한 입장을 두고 갈등이 불거진 상태인데, 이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가 지난 칠 일이었죠. 이 대만 유사시 일본 자위대가 대만을 침공한 중국군에 대항해서 미군과 함께 무력 행사에 나서는 이 집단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자, 이렇게 이런 발언 들었죠. 이 다카이치 총리의 발언을 통해서 크게 항의를 했고 철회를 요구했는데 이 다카이치 총리가 철회하지 아, 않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이에 중국이 뭐 일본 여행이라든지 또 유학 자제도 권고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일본 영화 상영 연기까지도 지금 전방위적으로 뭐하고 있다? 압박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결정적으로 볼 때는 이 수산물 수입 중단 이에 따른 추가적인 뭐예요? 제재 카드입니다. 자, 이런 배경 속에서 보세요. 오늘 식품주가 상승했는데 특히나 이 한성기업이 크게 올라갔다. 자, 그도 그럴 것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표적인 식품주 중에서도 한성기업, 자, 여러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 기업들이. 자, 한성기업이 가장 많은 상승폭을 기록했고 오십이 주 최고가까지도 기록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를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것인가, 당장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무엇보다 그래서 지금 한성기업이 크게 상한가를 갈 정도로 어제는 큰 급등세를 보였었고 상승률 일 위로 마감했는데 오늘도 변함없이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자, 결론적으로 볼 때 여러분, 한성기업이 이렇게 수산물주로 초강세를 보인 이유가 중국과 일본이 엮여 있다 보니까, 갈등을 빚다 보니까 이 반사 이 효과 누가 본다? 한성기업을 포함한 국내 관련주, 그쵸? 수산물주들이 다 혜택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추가적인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 난 빠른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크게 한번 상한가를 간 어제 시점에서 다시 한번 또 갭을 띄워주면서 올라갔단 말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역대급 재료가 될 수 있는 확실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자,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한성기업 정보 어차피 무료 공일공 팔일사육 자, 삼육팔칠 번으로 문자로 한성 이런 남기시면 됩니다. 자, 실시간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동시에 여러분과 함께 제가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오늘 상승 못지않게 더 크게 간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자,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는 것이 훨씬 더 지금은 중요해 보입니다. 자, 한성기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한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과 제가 또 소통의 일환으로 다 이렇게 소통방 만들어 놓고 운영 중에 있으니까 좀 빠르게 입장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와 확실한 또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의 특별 또 십일월 선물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바로 이 공개할 테니까 좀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이렇게 미장에서 준 힌트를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핵 잠수함 관련주이면서 자, 어디일지 자, 여러 가지 지금 이슈와 테마가 엮여 있는데요. 이 젠슨 황의 최근에 또 방문 힌트 이력도 있고요.
지금은 당장에는 에이아이와 로봇이 엮여 있단 말이에요. 딱 한 종목, 딱 한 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정말 여러분 놓치면 후회하시기 때문에 좀 빠르게 가지고 나왔고요. 이 저가 매력의 핵심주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충분히 다지면서 급등하고 있는 종목이고, 확실한 재료와 또 이슈가 있는 대형 호재가 무려 두 개거든요. 특히 지금 무상증자 이슈와 또 엠에이에 대한 부분, 또 언제 터질지 모르는 공시, 또 수주에 대한 기대감, 또 거대한 자본까지, 자, 중국 자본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십일월 달부터 바닥권에서부터 이 급등 시그널이 포착되어 있고 대시세에 지금 분출 예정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요, 지금 같은 경우 여러분들 유보율이 지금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거고요. 여기에 또 이 자본금과 자본 총계가 각각 이렇게 해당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안정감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 그러면 당연히 세력이 가만히 있을 이유가 없겠죠. 이미 자리 차지하고 있습니다. 매집 완료된 상태라 보시면 되고, 그러면서 지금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품절주죠. 나중에 여러분 매수가 걸어놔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오히려 기회를 빠르게 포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오히려 저점에서부터 터질 수 있는 저점 매력 테마주다. 뭐 무상증자 이제 곧 발표 임박할 거고요. 현재도 꾸준히 차트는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 특히나 현재 제 영상 보신 분요, 이제 앞으로의 위험 부담, 자, 리스크 없이도 안전 투자가 충분히 가능해요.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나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당장의 큰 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수익을 조금씩 조금씩 나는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 나는 욕심 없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최소 원금 확보라든지 용돈 머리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리스크 없이 안전 투자 가능합니다. 자, 그러기에 지금 이 종목은 여러분 특히 차트로 볼 때는 이미 세력들이 매집 구간에서, 왜냐면 이게 급등주 차트거든요. 꾸준히 매집하고 나서 저점에서 매수를 했더니 크게 상승하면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이죠. 충분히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고점에서 매도하게 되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제가 이 종목 딱 한 종목을 가지고 나왔는데, 자, 이런 굉장히 유사한 패턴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이 한창 기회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 종목 관련해서는요, 특히나 빠르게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립니다. 자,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가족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아직도 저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늦지 않았기 때문에 앞에 보이는 번호로 자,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요. 자, 빠르게 제가 도와드릴 텐데 일단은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운영 중에 있고요. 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으로 나누어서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 특히나 단타주라든지 뭐 스윙주 내지는 이제 중장기 나의 포트 관리를 제대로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특히 지금껏 복잡하고 어렵다는 이유로 포기하신 고객분들 장난코 단 한 분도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 가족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은요. 그래서 아래 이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순차적으로 제가 답변을 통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주식 공부방, 소통방 안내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위해서 자, 링크 주소를 보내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이제 여러분 제가요, 또 여러분과 또 시월에 흐름도 지나가고 이제 십일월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십일월 첫날부터 자, 십일월 삼십일까지 자, 한 달 동안 제가 또 풍성한 가을 구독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참여하는 방법 간단하죠. 일단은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 급등주라고 보내시면 돼요. 남겨주시는 분들. 일단 문자 주신 분들한테 제가 무료 추천 종목 당연히 드릴 거고, 여기에 하나 더 단톡방 링크를 빠르게 보내드립니다. 이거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요, 또 추첨을 통해서는 추가적으로 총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아낌없이 선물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확실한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 좋은 결과도 만들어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끝으로 자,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간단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사육 자, 삼육팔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그냥 추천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추천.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 일단은 빠르게 모든 정보를 공유할 테니까요. 아, 물론 무료로 공유해 드린 테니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 이번 추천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십일월 한 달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